Open your smile, 더 크게 웃어봐. 마음 법을 잊은 것뿐이야. 날개를 펴고 가슴을 펴고 힘껏 날아올라봐. 내가 있잖아, 영원히 함께할 내게 꿈이 있잖아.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너라면 할 수 있어.
울지 마요.
예, 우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예. 아이고, 제가 정말 어, 이렇게 큰 상을 받아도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나 네, 많은 분들이 또 많은 배우분들이 어, 예뻐해 주셔서 받은 상으로 알고, 저와 <clears throat> 삼 년 전이죠. 삼 년 전 모차르트 때부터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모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예. 와우. 당황스럽네요, 정말요. 백지장이 되어버렸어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정말 언제나 저의 든든한, 어, 편이 되어주시는 어, 제가 정말 너무나 사랑하는 저희 부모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많은 변화가 있고 나서 저에게 언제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백창준 대표님, 그리고 이하 씨제스 식구 여러분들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전하고 싶고요. 제가 뮤지컬 할 때 정말 처음에 어, 정말 많은 용기를 주었던 우리 멤버들 유천이, 재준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엠케이 식구 여러분, 네, 제가 뮤지컬이란 거를 한번 해볼 수 있게 너무나 많은 격려해 주셨던 엄영호 대표님과 김지현 이사님, 그리고 그 외에 정말 저를 뮤지컬, 정말 뮤지, 뮤지컬이 뮤자도 몰랐던 저를 배우라는 타이틀을 달게 해주신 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사실 뮤지컬은 그냥 뮤지컬뿐만이 아니라 저에게는 너무나 의미가 남달라요. 왜냐면 어, 제가 뮤지컬로서 다시 무대라는 것에 설 수 있게 되었고, 뮤지컬로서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 부를 수 있게 되었고, 뮤지컬로서 이런 시상식에 초대될 수 있었고, 영영 못 받을 것 같았던 상도 받아보네요. 예. 정말 뮤지컬 관계자 여러분들께, 정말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처음에 뮤지컬 저 알려주셨던 유희성 연출님 감사드립니다. 예. 아, 정말 너무나 많은데, 아, 예, 어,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에 더 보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조금이나마 더 뮤지컬에 조금이나마 더 할 수 있다면 이바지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노력하는 배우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